Both called it from the beginning. Called it. We knew that there had to be an us. Knew that there had to be an us. We do what we gotta do to stay with.
이게 안 돼. 아, 나 정말. 아우, 망했다. 어떻게 해야 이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나마 이건 좀 낫다. Hello, how are you guys doing? Good? So can everybody show their work like this to me? Oh, that's a good idea, actually. How's everybody doing? Can I see? Yeah? Do you have your watercolor, water ready? Look at me and start yours. Or you can take a little bit more time with your crayon and move on to watercolor a little bit later, okay? Yeah, red. I'm wearing a red. Okay, I'll start with the red then.
Thank you.
How you doing?
Good, how are you?
All right, thanks.
And you'll be able to see your crayon. White, if you use white crayon, it'll be visible now. Oh yeah, you can use that one too because we have 4 arches. So everyone has their rainbow? Ready? Watercolor, brush. I'll do the red first. No, she was doing great, actually. There was, yeah. She has a lot to say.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유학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한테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하셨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댓글로 달기에는 너무 긴 얘기가 될 것 같아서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려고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우선 저는 유학 생활을 위해서 정식으로 공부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공부를 해본 적은 없어요. 그 이유는 제 영어 역사? 역사라고 하기엔 좀 거창하지만 제 개인적인 역사를 조금 <laughs> 말씀을 드려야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서 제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저는 6살 때부터 8살 때까지, 한국 나이로는 7살 때부터 9살 때까지 2년 정도 미국에서 생활을 했었어요. 비록 어린 나이긴 하지만 그때 한창 아이들이 언어 습득을 빨리 하는 시기라서 저도 영어를 좀 빨리 배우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2년 정도 미국에서 생활을 하고 한국으로 돌아가요. 9살에. 그렇게 해서 생활을 하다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아주 잠깐 한 3, 4개월 정도 또 미국에 올 기회가 있어서 와서 중학교 1학년 한 학기를 아주 짧게 다녔어요. 그러고 나서 한국으로 돌아갔고 다시 이렇게 세 번째, 이번에는 대학생으로 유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대학을 미국으로 올 때는 조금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영어를 안 한 지도 너무 오래됐고 따라가기 어렵지 않을까. 근데 와서 또 하다 보니까 기억을 하고 또 있었고, 그리고 기본 영어 바탕에서 대학 생활하면서 조금 더 제 영어 실력이 다듬어지고 조금 탄탄해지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도 학교 생활하면서 모르는 단어들도 있고 해요. 근데 저는 지금은 따로 뭐 시간을 내서 영어 공부를 하거나 하고 있진 않고 뭐 수업을 듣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고 이러면 적어뒀다가 뭐 찾아보거나 이 정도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 배운 영어로 지금까지 생활을 하고 있는 거여서 제가 누군가한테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해보세요 라고 답변을 드리기가 진짜 어려워요. 그래도 제 유학 생활을 토대로 조금 포괄적인 답변을 드리자면 reading이랑 writing도 중요해요. 근데 그만큼 중요한 게 speaking이랑 listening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대학을 예로 들자면 저희가 한국인으로서 한국 대학을 갔을 때 그 언어가 어려워서 수업이 어려운 게 아니라 그 수업의 내용 자체가 어려운 거잖아요. 미국 대학도 똑같아요. 영어를 잘한다는 전제하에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영어를 못하시면 수업을 따라가는데 좀 지장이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전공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내 생각을 얘기하고 상대방 얘기를 듣고 discussion, 프레젠테이션 이런 과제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speaking이랑 listening이 안 되시면 아마 가장 힘든 건 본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난 미국 대학에 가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사실 이거는 조금 늦은 것 같고 이미 기본 영어 실력은 되신 상태에서 미국 대학으로 오셔서 미국에서의 대학 생활이 영어 실력을 좀 더 탄탄해지게 할 수 있는 계기는 될 수 있지만 기본부터 차근차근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막상 오시면 과제며 시험이며 진짜 물밀듯이 들어오기 때문에 따로 그렇게 시간을 내서 영어 공부를 하실 시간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끝으로 유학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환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미드나 영화를 봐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근데 막상 유학을 딱 오시면 아, 유학은 진짜 현실이구나를 느낄 때가 되게 많거든요. 영화에서 보는 파티나 뭐 해변가를 놀러가고 그런 것보다는 유학생으로서는 학업적인 데 집중을 하는데 시간을 조금 더 할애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특히나 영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유학생으로서는 과제를 할 때도 뭐 프레젠테이션이 있을 때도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친구들보다는 뭐 2배, 3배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유학을 오시면 조금 힘들 때도 있어요. 뭐 학업적으로 힘들 수도 있고 뭐 정신적으로 힘들 수도 있고 그냥 타지에서 생활을 혼자 하다 보니까. 그래서 너무 환상만 가지고 유학을 시작하시면 그런 어려움을 겪었을 때 이걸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조금 떨어져요. 근데 아, 그래도 유학은 현실이고 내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라고 마음을 먹고 오시면 그걸 조금 더 현명하게 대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유학을 추천하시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진짜 환경적인 요건만 된다면 정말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학업적인 공부도 물론 하지만 되게 현실 공부도 많이 하게 되고 내가 얼마나 나태했었는지도 <laughs> 배우게 되는 것 같고 또 이 부모님의 이렇게 온실 속에서 얼마나 곱게 화초처럼 자랐는지도 알게 되고 가족의 소중함 이런 것도 진짜 많이 배우게 되고 <laughs> 되게 다양하게 많이 배우는 값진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긴 얘기 들어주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브이로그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는 6살 때부터 8살 때까지 대학을 미국으로 그래서 저는 reading이랑 writing도 중요해요. 그래서 난 미국 대학 생활, 미국에서의 대학 생활이